그지? 빵집 왔어요.
뚜쥬루 삼십 주년 선물 세트 받으러 왔어요. 빵마을. 빵마을이에요. 뚜쥬루.
까꿍. 아, 여기 빵, 여기.
어, 여기 카페. 카페식으로 된 빵집인가 봐요. 빵집 가서 빵 삼십 주년. 이 세트백 안에 이렇게 준다고 했어. 그게 뭐예요?
어, 삼십 주년 기념 사은 선물이요. 어, 내용물은
쌀도 들어있어.
팥도 있고 쌀도 있고 고구마 있고, 어, 여기 밀가루도 있고 천안 밀도 있고 한데 오늘은 딸기가 떨어져가지고 대신 팥을 두 개 받았어요.
참 맛있겠다.
잘했어요.
고구마는
응, 어머.
팥밥 먹고 싶다 했는데 잘 됐네요. 아, 고구마, 오.
고구마도 근데 지푸라기는 왜 넣어준 거죠?
구워 먹,
몰라요?
컨셉인가?
어, 컨셉.
아,
음. 갑시다.
봅시다.
어, 이 가방 은근 멋있네요.
어, 가방 이쁜데?
어.
뚜쥬루가 박혀서 아쉽다.
아, 왜?
그래, 깐지야?
사람들 아무도 몰라.
어.
어.
그래?
밖에 솔직히 뚜쥬루 안 모르는 사람들은
맞아, 맞아.
이게 천안 쪽
몰라.
어, 그래. 천 원만
브랜드여가지고.
어.
아니면은, 그래.
나 여름에 이거 들고 다녀야겠는데?
괜찮아. 어, 이뻐, 가방.
어, 나 잘 어울리지?
어, 봐봐. 모델인 줄 알았어요. 어, 정말. 어우. 난 진짜 너 자존감 높여주는데.
요러, 요러, 이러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고? 아, 이거 아줌마들 아니야?
<laughs> 어.
아줌마들.
아줌마들이 다 이러고 찍잖아.
응. 어, 역시 아줌마 짠 바이브. <laughs> 찐 바이브. 아.
천안, 이거 뭐야?
뭔데?
아이스 커피.
아이스
어, 아이스크림 맛있잖아.
아, 오, 맞아. 여기 맛있어. 블루베리 맛있겠다.
나는 밀크가 제일 좋아. 그냥 우유. 어때요, 오늘? 몇 년 만에 청바지를 입어봤어요.
오오티디. 오늘의 오오티디. 십 년 만에 청바지 입는 지우지우.
진짜 한 대학생 거의 그때 입었으니까 한 오 년?
오 년 만이네. 십 년은 아니네.
어, 거의 한, 어, 한 오 년만? 오 년 만에 청바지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다. 말라깽이. 이제는 빵집에 가서 빵을 사볼게요.
예.
짠.
진해 해물짬뽕.
들어가자, 짠.
하지마. 맛있겠는데? 버블이빵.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하나 할까?
아, 근데 먹기가 불편해가지고.
집 가서 먹어야 돼.
아, 맞아.
엄마 먹고 싶어?
이런 거, 이런 거.
언니 이것 봐.
음.
이거 두 개 하고 싶다.
하나만 해.
뭐야, 여기 조그매.
어, 생도넛.
어, 엄마 형 하나 할까?
응. 크런치
이 있네. 되게 조그마네 여기는.
눈이 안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눈이 안 내렸으면 좋았어.
눈 내린 생도넛.
크롱지.
이거랑 아 크롱티 저기가 더 큰데? 카이막 브리오슈.
카이막 브리오슈.
언니 이거 해?
아니, 그냥 너무 달 것 같아.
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나.
맛있어 보여.
어.
하나 하자. 이걸로? 어. 뭐야 이게 근데 왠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냐?
왜, 왜 어차피 둘이 알아서 할 거면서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예요?
돈을 낼 거라서.
어, 이, 이거 난 이거는 왠지 여기가 어, 응, 그치.
그거, 그거 뜯어먹는 거 있잖아. 여기서만 사 먹을 수 있는 거. 어, 꽉 채워준다, 여기가.
응, 응, 응. 이거 흡족하네? 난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
이거 맛있지?
이건 똑같은 건가?
더 큰 것도 있잖아.
이거 맛있겠다. 응.
이거. 저거 앞에, 앞.
이거 낱개로 파는 거 있잖아.
아, 이거는 말, 아니, 이거 말한 거야.
이거, 이건 맛있긴 해.
이거 하루에 한, 한 사람만 살 수 있어. 한 명만.
어, 이거?
어, 일 인당 한 개만 살 수 있어.
어, 맞네. 가자. 일단.
베이컨 소금빵.
어, 약간 잠봉베르 느낌?
우와.
어, 근데 베이컨이 되게, 잠만.
어우. 이거 진짜 잠봉베.
응.
음, 진짜 잠봉베로 느낌이다.
아, 그냥. 그래도 베이컨 느낌이 나야지. 아, 있어. 응, 좋아요?
다 먹었어.
흔한 사십 대 어머니의 패션.
텀블러 깐지 오지네.
응.
포즈 잡아볼까요? 좀 다리 길어 보이나?
어. 쇼다리가 길어 보이긴 힘들죠? 멋있네요.
촬영을 좀 못하는 거 아니에요?
나 그거 하나만 더 줘라.
응, 잠깐만.
응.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음.
음,
아까 하나, 남,
기온은 영하 삼 도,
뭔가
하나 남은 거 샀는데 맛있어요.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팔 도예요.
얇은 거.
버터맛 사탕 먹는 느낌이야.
카트캔디.
응.
음.
원하게 될 걸 알잖아.
이제 먹고 신났나 봐요, 좀. 아까 울적하시더니.
네. 피나망 맛볼 사람?
저염! 아까 키나망 맛있어 보이던데.
음, 커피가 없어서 아쉬워.
엄마 먼저. 무슨 카이막 무슨 빵인데 밑에 되게 끈적거려요.
아, 여기서 좌회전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서
먹어볼까요?
어, 여보네.
좌회전이구나.
맛이 없는데?
맛이 없다고?
음.
좀 잘라줘봐.
크림이
응.
밍밍해.
음.
음.
카이막이 약간 우유 뭔가 밍밍한 그런 크림 맛이라고 흉내내는 것 같은데
약 이 킬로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게 원래 카이막이야?
그냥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겠지?
앞 시속 오십
소화는?
꿀 먹으니까 고르곤졸라 피자 먹고 싶네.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그래?
빼지 빼지.
난 라면 같은 거.
아, 라면 맛있지. 엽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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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 엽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